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오늘 서해안과 제주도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게다가 서해안 먼바다를 중심으로 강풍을 동반한 높은 물결이 일 전망이고요. 동해안은 너울이 유입되겠습니다. 해당 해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포 해무 CCTV입니다. 먹구름이 가득해 하늘도 낮아진 느낌이네요. 화면상으로는 파고를 가늠하기 힘들지만 물결 1.2m로 높게 일겠습니다. 바람도 초속 9m로 다소 강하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해운대 해무 CCTV 보시죠. 하늘과 바다가 닮았네요. 화면을 상하 반전해도 구분이 잘 가지 않을 정도인데요. 해황은 아주 안정적입니다. 물결 0.1m로 아주 잔잔하고 바람은 초속 3m로 약하게 불겠습니다. 묵호 조위관측소 보시죠. 맑은 하늘에 푸른 물이 마음을 정화해줍니다. 물결 0.8m에 바람은 초속 5m로 좀 나가기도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다만 너울로 갑자기 높은 물결이 덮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죠. 제주에서 조석정보 보겠습니다. 오전 9시 전에 저조가 한 차례 지나갔고요. 고조는 오후 2시 6분으로 234cm까지 해수면이 높아지겠습니다. 이후 오후 8시 36분에 저조가 또 한 번 나타나겠는데요. 이때 해수면의 높이는 135cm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수 해만에서 조류정보 보겠습니다. 오후 4시 30분경 0.6노트의 세기로 최강유속이 나타나겠고요. 이후 물살은 점점 느려져 오후 7시경을 기점으로 가장 약해집니다. 다음 최강유속은 오후 9시경으로 유속은 0.4노트가 되겠습니다. 낮에 일어나는 썰물일 때의 최강유속이 좀 더 빠른 흐름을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